자, 이 문제는 xy에 대한 연립방정식인데 여기서 키워드는 k에 관계없이 항상 일정한 해가 있다. 일정한 해란 말은 x, y가 있더라. k의 무엇을 갖든지. 자, 이걸 해석하기 위해서는 k에 관계없다니까 k에 대해서 내림차순 정리하고 뭔가를 풀어야 돼. 근데 그러기 싫어서 나는 k에 관계없다 그러니까 k에 어떤 걸 넣어도 되는 거 아니야. 그래서 k에 나는 0 넣고 싶어요. K에 0 넣으면은 마이너스 y는 1이 되니까 y는 마이너스 1이라는 해가 있을 거고, 또 k 0 넣으면 사라지고 k 0 넣으면 마이너스 2y는 b 더하기 0 이러한 식이 있네. 그래서 이렇게 나오고요. 두 번째, k에다가 또 뭘 넣을까? 1을 넣을까요? 왜? 여기 0 되면 좀 좋을 것 같아서. K 1 넣으면은 얼마? 1 넣으면은 x는 k에 1 넣으니까 2. X는 2가 나오고, x에 1 넣으면, k에 1 넣으면 a 곱하기 x가 2니까 2 넣고, k 1 넣으면 마이너스 y는 b 더하기 k 1 넣으면 3이고요. 근데 y가 얼마야? 마이너스 1이잖아. 근데 y가 마이너스 1이니까 여기 y 마이너스 1 넣으면 b는 2가 되고, b는 2고요. y는 마이너스 1이니까 2a 더하기 1은 5가 되니까 a는 2가 돼. 자, 그러면 이제 알 수 있는 게 우리가 찾은 게 뭐야? a는 2, b는 2, x는 2, y는 마이너스 1. 이게 답이에요. 자, 근데 우리 확인해야 될 것은 우리는 0과 1 넣어서 됐으니까 얘를 곧이곧대로 믿었잖아. 근데 이때 k에 관계없이 항상 일정한 해를 갖는지를 확인 안 했으니까 이제 대입을 해보는 거예요. 그래서 뭐야? kx, k 빼기 1y는 k 더하기 1이고 밑에는 a 2 넣으니까 2kx 더하기 k 빼기 2y는 b에 2 넣으니까 2 더하기 3k예요. 과연 이게 뭐에 관계없이 k에 관계없이 항상 뭐라 일정한 해가 있느냐, 얘의 해가 항상 2, 마이너스 1 되느냐를 확인해야지. 그럼 k에 관계없다니까 k로 묶어도 되는데 얘가 해를 갖느냐를 묻는 거니까 그냥 대입만 하면 되잖아. 대입하면 2. 자, 2를 넣으면요 2k. 2 넣으면은 y에 마이너스 1 넣으니까 마이너스 k 더하기 1이 k 더하기 1이냐? 맞네. 여기 2 넣으면 4k. 2 마이너스 1 넣으면 마이너스 k 더하기 2가 요거 되냐? 3k 더하기 2 맞네요. 그래서 얘는 2와 마이너스 1을 뭐로 해로 갖네. 그럼 다 됐지. 자, 그래서 AB 값을 구하라 라고 하니까 어떻게 한다? 이렇게.
관계없다 그러면은 이렇게 푸는 수치 대입이 제일 좋아. 물론 1억, 7억 넣어도 돼요. 근데 여기서는 특징을 잡아서 0과 1을 넣었다. 0과 2를 넣어도 괜찮은 것 같긴 하도. 그 다음에 요 마무리. 이게 진짜 해를 갖는지 확인하는 것까지 가면 괜찮아요.